안녕하세요, 미츠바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포켓몬! <laughs> 어 근데 포켓몬빵이 신상이 나왔더라고요. 지금 여기 뒤에 띠부실도 기다리고 있다고요. <laughs> 자, 그럼 바로 먹방 시작해볼까요? 자, 먼저 뭐 먼저 먹을까요? 음... 어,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어떻게 뜯는 거지? 예! 안 뜯어져요. 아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우와, 뜯어졌어요, 뜯어졌어요. 일단 맛 먼저. <laughs> 음! 달콤한 버터 맛이 나요. 음! 자, 지금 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, 지금. 디코, 일단 나중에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채널 고정! 음, 그래, 맛있어요. 안에는 이렇게 지금 팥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지금 앙버터와 빵이 들어있습니다. 음, 맛있어요, 되게. <laughs> 아, 너무 집중해서 계속 먹고 있었네요. 자, 다음. 입술은 여기. 다음, 로켓단. 음, 제가 제가 그 애들이 막 등장하면서 하는 대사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제가 저번에 했었는데, 음, 맛보기로 한번 해볼게요. 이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, 이 세상의 파괴를 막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단 난 로사 난 로이 나는 야옹이다. <laughs> 이렇게 제가 하나를 또 했었는데, 와, 이제 로켓단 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킬 킬 킬 킬 킬 킬.
띠부실. 오! 띠부실에 다 묻었어요. 자, 일단 이 빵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뭔 맛이지? 음, 초코. 음. 아, 달콤한 초코빵 맛이 나네요. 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정말 짱입니다. 음? 자, 이제 대망의 띠부실! 어? 아니, 보여요! <laughs> 물에 지금 젖어서 좀 보여요. 아, 이상한 거 나온 것 같은데. <laughs> 띠부실을 뜯어보겠습니다. 뭐지? 비켜, 비켜. 나 따윈 필요 없어. 어? 방금, 방금, 방금 그 파이리가 보였는데? 파이리야, 나와라! 포크리! 포크리! 진짜 포크리! 아, 제가 푸린을 제가 진짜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그나저나 이건 뭐죠? 이런 게 있었나요? 마임맨이요? <laughs> 아, 진짜 포크린! 아, 진짜. 진짜 포크린. 아, 진짜 여러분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네. 맛있어요. 아, 진짜 포크린 나왔어! 너무 좋습니다. 음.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